자, 계속해서 십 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십 번은 have seen이라는 걸 물었네요. 좀 생소하네요. 그죠? 자, 시작점부터 보시면 if로 시작했고요. 자, you've ever gone 앞에가 동사입니다. 주요 문장 구문 첫 번째잖아요. 그죠? 주요 문장 구문 첫 번째입니다. If 주어 동사 목적어 콤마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그러면 현현 과거 미미 이렇게 맞추죠. 현재면 현재, 과거면 과거, 미래면 미래 이렇게 맞춘다는 의미죠. 현재 완료면 현재 완료, 과거 완료면 과거 완료 이렇게 맞춰주겠죠. 자, 그럼 앞에가 지금 have gone이니까 뭐예요? have gone, have pp. 그래서 뒤에도 뭐가 have seen이 되는 게 맞다, 틀리다? 맞다. 이렇게 되시겠죠? 자, 이 번은 almost라는 걸 물었습니다. 제끼죠? 삼 번 any 물었습니다. 제끼입니다. 자, 사 번 coming 물었어요. 시작점 보시면 because입니다. 이것도 주요 문장 구문 첫 번째가 되겠죠. 가다가 콤마입니다. 자, individuals 주어, can see or sense가 동사, the wave가 목적어입니다. 그 다음에 coming이라는 게 나왔으니까 얘는 뭐다? 백 퍼센트 분사, 주체는 바로 한 명사인 네, the wave가 주체겠죠. 파도가 와요, 와져요? 파도가 오는 거죠. 선생님, 파도 와지는 거 아닌가요? 자, 근데 잘 들어주세요. 자, 한다 당한다 할 때, 그러니까 해석할 때 말이죠. 그리고 문제 풀 때 말이죠. 지극히 정상적인 언어를 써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어, 라면은 나에 의해 흡입된다 라는 말을 씁니까? 안 씁니까? 안 쓰죠. 근데 개념은 성립해요? 안 해요? 한다고. 근데 그런 말을 안 쓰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다시, 햇반은 나에 의해 먹혀진다. 개념은 성립이 되지만 그런 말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건 안 되는 겁니다. 파도가 와진다. 개념은 성립하죠. 근데 그런 말을 안 쓰죠. 한국에서도. 네. 언어기 때문에 영어에서도 지극히 정상적인 언어를 써야 됩니다. 그러므로 파도는 오는 거고 얘는 자동사죠? 오케이. 오는 거기 때문에 coming이 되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선생님, 여기서 동사를 can, see or sense로 잡으셨는데 음, can see까지는 동사인 걸 알겠는데요. 콤마 콤마는 주어와 동사 사이에 찍히는 것 아닌가요? 그렇죠. 사실 주어 콤마 콤마 동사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요거는 어떤 거죠? 콤마 콤마 사이에 또 어, 숨겨져 있는 것. 여기 or 다음에 뭐가 나와요? sense는 뭐죠? 얘도 동사죠. 그렇지. 그러므로 can see 동사 그리고 or sense 동사가 연속 배열됐음을 알 수 있다. 그러므로 can see or sense까지를 동사로 잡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오 번 보십시다. that 물었고요. 뒷문장 불완벽, 앞에 명사가 없으므로 뭐로 고친다?
What으로 고쳐줍니다. 뼈대 주어는요. What appears to us as simultaneous가 주어, is가 동사, actually kind of follow your neighbor behavior이 주격 보어 이렇게 되시겠죠. 이해되셨죠? 자, appear 하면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해? 보인다, 나타나다 말고 뭐뭐해 보인다 라는 말도 단어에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몇 번? 오 번 이렇게 되십니다.